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으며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이는 확실히 천사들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아브라함의 자손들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니라. 그러므로 그가 범사에 형제들과 같이 되심이 마땅하도다. 이는 하나님의 일에 자비하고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어 백성의 죄를 속량하려 하심이라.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였은즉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하나님 돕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고난이라 말이죠. 이게 우리가 만족스럽지 않은 거죠. 이게 고난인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는 이 방법이 진지한 방법이기 때문인 겁니다. 값싼 것이 아니라는 증거이죠. 우리를 구원하심에도 그 아들을 보내어 그 아들을 십자가에 매다신 그 하나님이 그의 부활에 보이신 증거로 우리가 다시 부활하여 천국에 가는, 이렇게 간단히 얘기해 버릴 수 없는 무언가 더 굉장한 것을 만들기 위하여 역사가 이어지고 있고 우리 인생이 있고 오늘의 한숨과 오늘의 고민이 있다고 얘기를 하고, 그거 하나님이 하늘 보좌 옆에 앉으신 우리를 위하여 죽고 부활하신 예수가 편을 들고 있다 라고 얘기하는 것이 기독교죠. 그러니 다시 한번 고난과 순종이라는 걸 다시 생각해 보세요. 그가 아들이시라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다. 그러니까 고난과 순종이라는 것은 온전을 채우는 어떤 몸통 같은 것입니다. 다만 시험지가 아니라, 다만 한 번의 무슨 도전, 위협이 아니라 그것이 우리의 본질을, 내용을, 위대한 것을 만드는 방법이라고 성경은 얘기하죠. 겟세마네 동산을 생각해 보세요. 아버지여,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치워주시옵소서. 더 가자. 그래서 예수님께서 차마 갈 수 없는 길을 감으로써 우리 인생에 일어나는 어떤 일도 예수가 가시고 경험하신 일 밖에 있는 것이 없게, 그래요. 마침내 십자가를 지셔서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소서가 되어 그를 십자가에 못 박은 자까지 뒤집을 수 있었다면, 오늘 우리에게 일어나는 여하한 여하한 어떤 원통함도 그것을 뒤집어 영광이 되게 할 수 있다고 믿어야 되는 거죠.
거꾸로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 안에 채우시려고 하는 내용을 채우는 방법이라는 거죠. 창조의 하나님, 부활의 하나님이시니까 우리에게 일어난 일 중에 우리를 손해보게 하는 것은 없다라고 선언하는 것이 성경이 하는 얘기고 현실에서 경험하는 것이죠. 어찌 이런 창피한 일을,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을 뒤집을 수 있단 말인가? 뒤집을 수 있습니다. 찬송가 중에 제일 유명한 복된 찬송, 자비로운 주 하나님. 그걸 지은 사람은 노예선 선장 출신. 그 찬송가의 가치는 그의 과거가 말이 안 됨으로써 깊이와 가치와 우리의 경탄을 낳지요. 그게 등 따시고 배부른 놈이 한 거라면 그게 무슨 대단한 것이겠습니까? 이 역전이 있다는 건 얼마나 놀랍습니까? 여러분, 밤은 악이고 낮은 선입니까? 아니요. 밤은 낮만큼 대단한 풍성함이죠. 해는 선이고 별은 악입니까? 그렇게 안 합니다. 그것은 다 하나님의 창조고 하나님이 당신의 영광을 담으신 것이고, 그렇게 함으로써 그 영광은 깊고 높고 놀랍고 찬송을 불러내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 그렇게 간섭하고 있다고, 우리를 그렇게 부르고 있다고, 너 핍박을 당하지만 지지 마라 이렇게 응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 핍박이 일을 한다 라고 얘기함으로써 아브라함이 이삭을 데리고 나가는 그 모든 눈물과 한탄과 절망이 결국 하나님을 알고 한 인간에게 채우려는 하나님의 뜻에 대하여 그를 얼마나 깊이 있게 만들었을 거라고 생각하느냐, 이렇게 되짚어 우리를 가르치는 것이 지금 히브리서가 고난받는 성들에게 주는 위로이지요.